역대상 24장은 하나님은 일을 하실 때 혼란이 아니라 질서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. 성전 시대가 가까워지자 다윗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직무를 더 세밀하게 정리했습니다. 아론의 자손들은 차례를 나누어 각자 맡은 때에 성전에서 섬기도록 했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배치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질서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. 사독과 아히멜렉이 함께 제비를 뽑아 각 제사장 가문의 순서를 정했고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방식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기초가 마련되었습니다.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열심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따를 때 힘있게 세워집니다. 모든 제사장이 각자의 자리를 지키고 순서를 따라 움직일 때 예배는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 임재는 회복되었습니다. 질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일 때 힘이 되고 평안이 되고 영적 안정이 됩니다. 우리에게 주는 말씀. 하나님은 혼란 속에서 일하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고 그 질서 안에서 사람을 세우십니다. 내 삶에도 하나님이 주신 질서가 회복될 때 하나님의 일이 더 선명하게 나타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고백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서도 함께해요.